아직도 그대는 그 자리.
아, 안 보여? 뒤에 안 보인다.
사랑이란 것은 나에게 아픔만 주고 내 맘속에는 너무도 다가와 우리가 잡으려 하면 힘이 먼 것에 그땐 때가 너무 늦었다는 걸.
뒤에 안 보인다. 뒤에 안 보인다.
창에서 바람은 그날을 가고 나도 뒤돌아서서 눈물만 흘리다 이제 갔겠지 하고 뒤를 돌아보면 아직도 그대는 그 자리, 아직도 그대는 그 자리.
야, 아름다운 목소리 너무 잘 들었습니다. 자,
점수는요?
우와! 98.302! 98.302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세 번째 만에 왕자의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네.
자, 왕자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100점 맞았어.
자, 야, 바로 100만 원 바꿔주시고요. 야, 근데 잠깐 앉아 계셨는데 박수를 많이 치고 계시더라고요. 앉아서 기분이 어땠습니까?
아, 씁쓸합니다.
게임도 안 돼.
예.
게임도 안 돼.
어떻게 보셨어요?
진짜 막 콘서트 온 것처럼 진짜 겁나게 즐거웠습니다. 한편으로는 씁쓸하고.
예, 이게 사실 앉아 계시면은 상대방인데 이게 좀 적이잖아요. 상대방인데 같이 박수 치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빠지셔가지고 아무튼 멋진 또 우리 청년분, 네, 아무튼 멋진 또 의리 잘 봤습니다.
네.
자, 바로 한우 뽑으러 가시죠. 예, 좋아요.
자, 좋은 거 뽑아야 될 텐데요.
혜연 씨 왜 같이 따라오다가 이제 안 따라와요?
가지 마. 저는 더워가지고 여기 있을게요. <laughs> 예.
자, 우리 혜연 씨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저만 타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거 뽑으셨을지.
자, 과연 한우가 나올 것인지. 자, 하나, 둘, 셋, 펼쳐주세요.
<laughs> 무안 대표 특산물 무안 황토 양파.
축하드립니다. 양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비싼데?
자, 좋습니다. 자, 이번 참가자는요, 오늘 또 무안 연꽃축제에서 읍면 올림피아드 우리 체육대회를 또 참여했던 우리 9개 읍면 분들 중에 저희가 한번 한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체육대회 하셨던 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어디 계십니까?
나 체육대 했는데 오늘 나오고 싶다, 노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내가
자, 아까 우리 같이 나와서 노래 불렀던 분 몇 분 계셨는데, 자, 여기 남성 먼저 한번 들어보고요.
네. 여기, 여기.
자, 저 들어보고 갈게요. 들어보고 갈게요. 자, 준비되면 시작.
여보, 당신에게 뭐라 불러드릴까? 내 님은 지금 무얼 하고 있을까? 밥 먹었다, 잠 잘 잤다, 하루 온종일 우리 무안 그 생각뿐.
하이!
날봐 날봐 무안, 날봐 날봐 무안,
하이!
무안!
날봐 날봐 지금 당장 날 봐요.
하이!
날봐 날봐 무안, 날봐 날봐 키스, 날봐 날봐 날 봐요.
아싸! 야! 아유, 잘 들었습니다.
네.
예, 아까보다 목이 더 풀리신 것 같아요.
네, 더 잘하네요, 아까보다.
그러니까요. 자, 아까 우리 올림피아드 하시던 분들 중에 또 있습니까? 자, 감독님 어디 가셨어요? 감독님. 감독님 이쪽으로 갈게요. 아예 이쪽 우측으로.
여기 계십니다.
자,
저기. 네.
어디 계세요? 누구, 누구?
주황색. 우리 주황색.
누구요? 누구 뒤에 분? 누구 말하는 거예요?
여기.
아, 그분 제가 참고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딴 분들 보고 있어서 잠깐만요. 자, 들어볼게요. 시작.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네, 잘 들었습니다. 어우, 목소리 너무 좋습니다. 자, 내가 지금 방금 불렀던 이분보다 더 잘할 수 있다는 올림피아드 선수 어디 계십니까? 아까 노래 불렀던 분들 중에. 아까 18세 순위 불렀던 분도 잘했는데 어디 가셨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셨어?
어디 계세요, 어디?
아, 여기 계시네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왜 손을 안 드세요, 손을?
왜 손을 안 드세요? 누가 그 들어줄 때까지 앉아 계시면 어떡해요? 본인이 들어야지. 자, 준비되시면 시작!
갑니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어디로?
순이 찾아 가야 해. 항상.
하나, 둘, 셋, 넷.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어디로?
순이 찾아 가야 해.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이제 바로 저희가 회의를 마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돌아!
그래.
돌아. 뒤로 돌아. 돌아. 돌아.
아니, 아까 5시 넘어간다고 그러니까 안 하시지?
안 넘어가요.
붙잡고 계신 거 아니요? 아니, 붙잡고 계시, 제 해를?
자, 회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강혜연 씨가 발표한답니다.
아, 정말 어렵습니다. 이거 발표할 때마다.
야, 지금 너무 어려워요. 세 분이 다 막상막합니다.
네.
고민 많았습니다.
그래도 아주 그 공연의 그런 기본을 갖추신 분인 것 같아요.
네. 아우.
호응 유도까지 해주신 18세 순이 불러주신 분 나오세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우리 좀 분위기를 좀 봐서 전체적으로 좀 빠른 곡을 선택했어요. 아무리 봐도 그 올림피아드 체육대회 하시다 오신 분은 안 같아요.
정장 입고 뛰셨대요.
예.
자, 이리 가운데로 오세요.
네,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청계면에서 온 콩단지라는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52세 김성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럼 또 어떤 곡 준비하셨어요?
예, 이찬원 씨의 18세
18세 좋습니다.
18세 순위로.
근데 중요한 거는 아까 거기서 직책이 뭐예요, 직책이? 도대체 왜 다 단복 입고 있는데 혼자 이 색깔 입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노래를 엄청 하고 싶어서
네.
아예 무대복이라 생각하고 입고 오셨구나.
이렇게 하고 반팔을 입어야 되는데
네.
야.
혹시 내가 될 것 같아서 옷을 이렇게 좀 입었습니다.
어.
그래서 강혜연 씨가 무대복까지 준비해서 온 것 같다. 그래서 점수가 좀 올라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네네.
자, 프랑카드가 걸렸습니다.
와, 플래카드도
여러분, 저를 위해 프랑카드가 걸렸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
네, 그러면 노래
아니, 근데 조금 서운한 게 미스터 트롯 4 말고 그 태군 노래자랑 4에 나온다고 했었어야죠.
아, 저거 모자이크 처리해 주십시오.
아, 다시 물릴까요? 아, 모자이크 처리로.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18세 순위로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오늘 같이 한번 즐겨보시게요. 예? 자, 박수!
앵콜.
자, 네 번째 참가자 18세 순이 들어볼게요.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세 이름 순이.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한 번 더 행복하세요. 그럼 저같이 전방에 다 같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예쁘게 부를게요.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자, 찾으러 갑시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야! 순이 찾아가야 해. 한 번 더 뛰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세 은순이. 한 번 더! 나이는 18세 이른 순이. 감사합니다.
네.
이야, 난리 났습니다. 무안의 명물 한 분 나오셨습니다. 이야, 뭐 무대를 뒤집어 놨겠어요.
네.
자, 과연 점수는요?
과연?
96.402. 아이고, 뭐 점수를 떠나서 정말로 뭐 내가 볼 때 거의 초대 가수급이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분위기를 아주 확 끌어올리셨습니다.
예, 난리 났어요.
네네네.
여러분들 잘 들었죠? 아이고, 아무튼 뭐 제가 볼 때 무대에 임하는 이런 자세가 너무 멋졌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일부러 이 더운 이 셔츠까지 입고 오셔서 네, 아무튼 뭐 잘 들었습니다. 자, 그래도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에요. 뭐가 남았죠? 그렇죠. 뽑기 하러 가겠습니다.
뽑기, 경품 뽑기. 자, 저쪽으로 이동하시죠.
뽑기 오랜만에 듣네요.
<laughs> 스페셜 MC가 좋다.
아, 무안이
이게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어도 되고. <laughs> 자, 어떤 걸 뽑으셨을까요?
자, 무안이 왜 농사가 잘 되는 줄 알았어요. 해가 아주 뜨겁네요. 자, 뒤로 돌려주세요. 시작. 자, 여름 제철 과일 참외 10kg 축하드립니다. 자, 맛있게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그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사실 98점이 정말 높은 점수거든요.
맞아요.
깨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지금 뭐 이번 무대에 우리 또 뒤에 계신 우리 왕좌에 앉아 계신 분이 좀 살짝 긴장을 하셨을 거예요.
네. 네네네.
그쵸? 예.
아까 고음 올릴 때 살짝 긴장하시더라고요.
뭐 그러니까요. 지금 뭐 제가 볼 때는 뭐 강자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맞아요.